반을 너무 잘 나누는 것 같아.
네?
네?
반을 애들 성적별로 반 배치가 너무 잘 되는 것 같아.
잠깐만요.
어, 월, 월금반은 제일 못 본 애가 칠십 점이거든. 어? 나 칠십 점 넘었다. 없죠. 우리는 꿀반이고. 어? 어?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아. 왜 이런 사태가 발생하냐? 어? 왜 그래?
근데 제 문제가 아니잖아요.
뭐?
제 문제가 아니죠.
야, 네가 제일 문제잖아. 너 이십 점이잖아.
아니 근데 근데 어 어차피 그거는 상관이 없어요.
뭐가 상관이 없어? 이십 점이 상, 뭐 상관이 없어? 야, 재진이보다 못 봤어.
재진이 몇 점이에요?
몰라. 내가 꼴등만 봤어. 김서진 이십 점.
아니 근데
전체 꼴등.
아니 지금 스토리를 쓰려고
스토리를 쓴다고?
스토리 쓴다고?
그 뭔 말이야? 또 작가야?
뭔 스토리를 써?
아, 점점 올라가는.
제가 이제 꼴등에서 약간 올라가는
야, 여기 생기부 쓰냐? 어? 개줄래? 스토리 같은 소리하고
밥.
쳐맞으려고. 숙제 질문 다 했어, 안 했어?
다 했죠.
안 했어?
안 했어요.
너는 안 했어 또?
했습니다.
근데 왜 안 보내 사진? 니네 계속.
아, 이제부터 보내겠습니다.
이제부터 보내는 게 어딨어? 맨날 보내라고 하고 안 보내잖아.
근데 나 이거 안
수고 보내요. 몇 페이지지?
구십오,
구십오, 구십육, 구십칠, 구십팔.
네?
어디까지였어?
저희 백사 쪽.
백사,
구십구, 백, 백일. 백일은 안 했어?
육십.
저희 육백칠십육 번, 육백칠십육 번, 육백칠십육 번,
네. 뭐? 육백 칠십육
육 번.
번. 자, 예, 넘어갑니다.
네.
백사. 왜 넘어가? 야, 네가 질문했으면 네가 봐야 되는데 네가 딴 얘기하고 있으면 내가 질문을 왜 해주니? 어, 왜 받아주니?
아, 풀었냐고 물어봤어요.
어? 야, 질문했으면 봐야 될 거 아니야. 백사,
저 칠백사 번이요.
칠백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뭔 말인지 모르겠어.
칠백사 번 볼게요.
진짜 오 분 더
칠백사 번. 칠백사 번. y는 에프엑스 접선의 기울기가, 접선의 기울기가 이거라고는 f prime x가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이잖아. 맞아요?
예.
그럼 에프엑스는 어떻게 돼요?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c. 그지? 맞아?
예.
얘가 영이래. 영. 적분한 게 에프엑스 디엑스가 적분한 게 영이래. 잘, 잘 봐요. 오늘 하긴 할 건데, 어? 오늘 하긴 할 건데, 요, 요거, 요거, 요거. 아, 이거를, 이거를 그냥 대입했구나. 이거 하, 이건 좀 다른 얘기, 오늘 이건 좀 다르게 이어, 이어서 얘기를 할게요. 지금 에프엑스가 딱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, 음, 이따가 오늘 설명하고 얘를 좀 이어서 다시 얘기를 할게요. 얘 이렇게 되겠지. 적분하면 어떻게 됩니까? 삼분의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제곱 플러스 뭐가 돼? 씨엑스 플러스 뭐 c prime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? 됐어? 됐어요? 그럼 얘 어떻게 돼? 삼분의 이 엑스 세제곱, 아, 삼분의 일이죠. 삼분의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c 빼기 어떻게 됩니까? 마이너스 삼분의 이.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?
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c 요렇게 되죠. 됐어? 어? 그러면 잘 봐. 얘가 삼분의 사 플러스 이씨가 돼. 그지? 근데 여기서 봐. 얘랑 얘는 어떻게 돼요? 날라가지. 그지? 근데 얘랑 얘는 얘 관련된 애잖아 지금. 맞아요? 얘 관련되는데 얘는 어디서 나온 애야? 여기에서 나온 애죠. 그지? 어? 오늘 할 얘기야. 오늘 할 얘기인데 얘는 차수가 홀수차야 짝수차야?
헐.
홀수차수야. 홀수차수일 때 요렇게 되지. 부호가 다르죠. 윗끝과 아래끝이 부호가 달라. 그지? 절대값은 같은데. 그러면 적분하면 영이에요. 날라가. 의미가 없어져요. 어? 알겠어? 알겠어요? 적분은 뭐라 그랬었지? 넓이라 그랬었잖아. 그러니까 y는 일과 해보자. x 하면 여기가 a고 여기가 마이너스 a면 요 넓이와 요 넓이는 어때? 같겠죠? 그지? 적분은 넓이긴 하지만 얘 벡터 값을, 그러니까 방향이 다 있어. 넓이는 방향이 없잖아. 그러니까 방향이 있으니까 얘는 더하면 얼마야? 영이겠죠? 맞아요? 오늘 할 얘기긴, 오늘 할 얘기가 이 얘기거든. 근데 일단은 이거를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일단 이렇게 하면 얘가 얼마래? 영이래. 그럼 c가 얼마야? 마이너스 삼분의 이 나오겠죠. 됐습니까? 근데 뭐 찾는 거야? 영일 때 에프엑스 디엑스 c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, 마이너스 삼분의 이 찾았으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 찾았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 찾았으니까, 그지? 뭐 아래 삼에서 영까지는 또 따로 넣어보면 되겠죠? 됐어? 또 끝이야?
네.
됐어요?
네.
자, 그 다음에 개념원리. 개념원리 질문 어딥니까? 개념원리 몇 페이지지?
칠십육 페이지.
백 몇 페이지?
칠십이.
칠십육,
육.
백칠십육, 백칠십칠,
백구십 번이요. 구십 번이요.
백구십 번.
자, f prime x는 어떻게 돼요? x 곱하기 gx네. 맞아요?
네.
어? 맞아? 백구십 번 질문한 사람한테?
네.
어? 그러면 자, dx분의 d가 dfx 마이너스 gx라는 건 f prime x 마이너스 g prime x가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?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라는 얘기야. 여기까지 됐어요? 그때 g 뭐를 구하래? 일을 구하래. 그러면 f prime x가 뭐야? xgx잖아. x 곱하기 gx 마이너스 g prime x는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. 됐어요? 어, 이거를 또 ax, bx. 자, 얘, 얘가, 얘가 n차면 얘는 몇 차야?
엔 마이너스 일.
엔 마이너스 일 차. 됐어? 얘. 그럼 얘가 n 플러스 일 차겠죠? n 플러스 일 차가 몇 차야 지금? 삼 차네. 그럼 gx는 몇 차란 얘기야? 이 차였다란 얘기겠죠? 그지? 그러니까 gx는 이렇게 됐을 거야. 이 차니까 최고차항이 얼마야? 얘는 gx는 n차고 얘는 엔 마이너스 일 차니까 최고차항이 아무리 뭐 커봤자 얘는 일 차밖에 안 되겠지. 그죠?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지. 사 엑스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. 됐습니까? 됐어요? 됐니? 그러면 어떻게 돼? 얘 x 곱하니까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 플러스 ax 제곱 플러스 bx 빼기 제 미분한 거니까 팔 엑스 제곱 마이 플러스 a 했더니 어떻게 돼요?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. 그러면 a가 얼마야? a가 얼마가 돼야 됩니까? 아, 참, 좀 머식이 좀 이상한 것 같아. A가 A가 아 여기 여기 이렇게 돼야 되지? 그죠? 그지? 맞아요. 그럼 A는 얼마고? 영. A가 영. 그죠? A가 영. B는 얼마야? 팔 돼야 되겠네요. A가 영, B는 팔. 됐어요? 그러면 지 일은 얼마 나오겠어? 뭐야? 지 일.
A가 영, B는 팔. B가 팔? B가 팔입니까? 아, B가 십! 십 나와야 되죠, 십. 그지? 멍청하네. 얘 bx 빼기 팔 엑스가 이 엑스가 나와야 되니까 B가 십. 맞아요? 그지? 그러면 십사 나와야 되겠네요. 됐어요?
네.
또 아, 저기에서 나니 이, 이상한 냄새 안 나니 혹시? 안 나니?
아,
내 코에서만 나나? 나 안 나?
네.
안 나? 안 나? 아직? 백칠십칠 없어요. 그러면 백칠십팔 없어요. 그럼 우리 어디 할 차례야? 어디 할 차례입니까? 어디 할 차례니? 어디?
팔십육.